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못하게 한다 해서 국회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얼마든지 계엄 해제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만약에 막았다고 한다면 그거는 정말 뒷감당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회법에 딱 맞지 않는 그런 아주 신속한 그런 결의를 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그거를 보고 바로 군을 철수시켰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은 비상계엄 당시 국회의사당 안에 있던 의원들이 아니라 요원들을 끌어내라고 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관련해서.
김 전 장관은 탄핵 심판 4차 변론에서 이같이 말하며 당시 군 병력 요원과 국회 직원들이 밀고 당기며 상황이 혼잡했던 만큼
이제 우리 군병력들 요원들하고 국회 있는 직원들하고 이렇게 지금 밀고 당기고 하는
본회의 의사당 안에 들어가 있던 요원들,
압사 사고를 우려해 일단 빼라고 지시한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아까 잠깐 제가 언급을 하긴 했는데 법을 작성하기 위해서 민생 관련한 입법.
앞서 검찰은 김 전 장관 공소장에서 당시 윤 대통령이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에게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의원들을 끌어내라 명령했다고 적었는데 이와는 배치되는 취지의 주장입니다.
의원들이 아니고 요원들일 것 같습니다.
김 전 장관은 이처럼 국회 병력을 투입한 건 질서 유지에 반하는 인물이 접근하는지 잘 보고 선별해 출입시키라는 취지였다며 봉쇄하려던 의도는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호가령 발표된 이후에 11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의 핵심적인 쟁점 중에 하나가 12월 3일 비상계엄 때 윤 대통령이 정말 정치인들을 빼내라고 얘기했느냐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을 모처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려고 했다, 뭐 이런 풍문까지 떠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정말 이랬느냐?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한 윤 대통령의 입장은 일관되어 있습니다. 그런 적 없다는 거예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도 그런 적이 없다라고 주장해 왔는데 이번에 1월 23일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과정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인들을 빼라고 지시한 적이 없고 요원들을 빼라고 지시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회를 폐쇄를 했는데 정치인들이 들어가니까 요원들과 충돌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불상사, 그러니까 불가피한 충돌을 막기 위해서 요원들을 빼라고 지시했다라는 겁니다. 군에서는 특수부대원들을 요원들이라고 부른대요. 아니야 다를까? 그 당시 현장 책임자죠. 곽종근 특전사령관, 물론 전직입니다만은 곽종근도 지난달 12월 6일 날 민주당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일원들을 빼라, 요원들을 밖으로 빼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얘기했어요. 이게 최초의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 김용현 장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모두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인들을 빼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 인원을 빼라, 요원을 빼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얘기를 하자 김병주 유튜브에 출연하고 있던 민주당의 박선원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이 말을 바꿔버린 거예요. 아, 정치인들을 빼라고 한 거죠? 국회의원들을 빼라고 한 거죠? 그랬더니 곽종근이 얼굴이 침통한 상태에서 겁에 질려서 어떻게든 살아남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유튜브 모습이 다 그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예예예예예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말이 오염이 돼버린 거죠. 왜곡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국정원의 홍장원 전 차장이라는 자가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인들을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여라, 싹 다 정리해라라고 지시를 했다고 주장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증거도 없고 또 상황마다 인터뷰할 때마다 홍장원의 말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전혀 신빙성을 가질 수가 없고 정치적 정략적 의도가 엿보이는 주장들입니다. 결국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이 위험한 추론들, 또 의도성을 가지고 퍼져나가는 이런 주장들이 이파만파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치인 체포설의 전말입니다. 자, 그런데 백보양보에서 윤석열이 나쁜 놈이다 라고 전제를 하고 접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정말 정치인들을 빼고 어디 잡아가두려고 했으면 말이죠. 2시간 만에 왜 계엄을 해제해요? 이게 상식적인 의문이죠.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12월 3일 날, 그리고 그 이후에 일관되게 당시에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한동훈이 뭐라 그랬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인들을 빼내서 잡아가두려고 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탄핵을 밀어붙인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주요 정치인들 등을 반국가 세력이라는 이유로 고교 후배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체포하도록 지시했던 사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이건 미확인 첩보고, 게다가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추론해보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을 죽이기 위한 풍문, 첩보, 소문을 가지고 탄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보니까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라는 일반 국민의 상식적 결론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한동훈의 정체가 뭐예요? 정말 한동훈의 정체가 뭡니까? 또 왜 굳이 윤석열을 죽이는 쪽으로 사실로 확인되지 않았는데 팩트로 드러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떠도는 풍문을 가지고 부안해동을 했을까? 겁이 나서? 두려워서? 의도성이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게 자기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윤석열이 미운데 그 증오심을 가지고 미움과 증오심에 깔려 있는 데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여러 가지 정보 가운데 수많은 정보들이 난립하고 있던 혼란 상태 아닙니까? 그중에 사실과 진실을 검증하지 않고 자기에게 유리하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채집을 해서 국회의원들이 선동을 하고 국민들이 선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앞으로는 공적인 자리에 절대 나오면 안 됩니다. 다시는 공적인 자리에 나오면 안 됩니다. 무슨 보수 임내, 국민의힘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말이죠. 시편 12편 8절로 비로함이 인생 중에 높아지는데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도다. 그러니까 악인이 뭐예요? 거짓말하는 자죠. 거짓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내가 이제 일어나 저를 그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 지금 광장에 모여나와서 나라 살려야 된다고 부르짖는 사람들, 어디에 모이든 부르짖어 외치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중에 기득권 가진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다 가련한 자들이에요. 눌려있는 사람들이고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탄식하는 궁핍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된다, 교회를 지켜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하여 주시어 교만한 자들, 거만한 자들, 이 오만한 자들의 뿌리 꺾이게 하시며 악인들이 처처에 횡행하고 있으되 하나님 정리되게 하옵소서. 지금 지식인들 중에도 보수 임내, 우파 임내, 애국 임내 하면서 말이죠. 자칭 정통 보수예요. 그러면서 이재명은 아예 비판을 하지 않아요. 민주당의 이 폐악적 행태에 대해서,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행태에 대해서는 아예 얘기하지 않고 윤석열만 끌어내리기 위해서 앞날 복달하는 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정말 주사파들은 자기들의 신념을 가지고라도 하죠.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할 뿐 아니라 거짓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처처에 행하는 비로한 자를 하나님 그들의 입술과 혀를 주님께서 봉함하시며 끊어주시어 진실과 정의와 공의가 대한민국 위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대한민국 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룩한 제사장 나라 될 수 있는 모든 여건들이 회복되게 하시며 경건한 자들, 하나님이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들이 다시 이 민족의 치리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